전설적인 축구선수 크루이프와 허정무는 세 번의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첫 번째 경기에서 아무런 기대가 없었던 허정무는 크루이프를 완전 봉쇄하여 사십오 분 만에 교체가 되어 나가게 만들었습니다. 전투적인 투지로 인정받은 허정무는 두 번째 대결에서도 크루이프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허정무의 끈질긴 수비로 크루이프는 팔꿈치로 허정무를 가격하였고 허정무는 부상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경기가 종료된 후 취재진이 크루이프에게 왜 그렇게 신경전을 하였나요? 라고 인터뷰를 하였고 크루이프는 그가 매우 훌륭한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답변을 하면서 축구 팬들을 놀라게 하였습니다. 마지막 홈에서 펼쳐진 세 번째 경기에서는 크루이프 못 오나 라고 쓰여진 플랜카드를 만들어 응원을 하였는데 해석하자면 크루이프 죽여라 라는 뜻입니다. 이 날은 인종차별과 힘든 타지 생활, 유일한 아시아 선수였던 허정무 선수를 진정 같은 팀으로 받아들이고 인정을 받은 감동적인 날이었습니다. 비록 피케이로 아쉽게 경기는 패배하였지만 홈팬들은 허정무에게 기립박수를 보내왔습니다. 허정무 선수는 대한민국의 자긍심을 잃지 않고 유럽에서 인정받아 한국 선수들의 길을 터준 매우 훌륭한 선수입니다. 요한 크루이프가 인정한, 유럽이 인정한 허정무였습니다.